로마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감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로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 사는 이 세상은 약육강식의 세상입니다. 힘 있는 자들의 천국이고 능력 있는 자들의 천국이고 가진 자들의 천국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이 세상을 참 살기 좋은 세상이다 라고 쉽게 말하지만 그러나 가진 자들에게나 그럴 뿐입니다. 가난한 자들, 힘없는 자들에게 이 세상은 여전히 살기 힘든 곳입니다. 여전히 이 세상에는 지옥 같은 고통을 견디며 생존을 위해 몸부림치며 살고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 옛날 바벨탑을 쌓아서 그 꼭대기에 거하려 했던 그들처럼 이 세상은 오랫동안 또 다른 형태의 바벨탑 같은 사회 구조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소수의 강한 자들이 그 꼭대기에 앉아서 좋은 자리 차지하고 앉아서 자기들만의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부를 소유하고 상상할 수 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끔 뉴스나 또 뭐 어떤 티비에서나 유튜브에서나 어떤 부자들의 삶을 보며 아, 정말 저렇게 사는 사람이 있을까 싶을 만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 세상은 어쩌면 천국 같은 세상일 수도 있습니다. 정말 그들의 삶의 깊은 곳이 그렇게 천국처럼 그렇게 행복한지는 알 수 없지만 우리가 보기에는 그래 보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일까요? 하나님 나라도 그런 곳일까요? 하나님 나라도 강한 자들만 살아남는 그들만의 천국일까요? 어제 본문 이 십사 장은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 대해 말씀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본문을 잘 읽어보시면 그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이 강한 자들에게 연약한 자들을 잘 돌보라고, 잘 섬기라고 당부하시는 말씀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십사 장 일 절을 보면 믿음이 약한 자의 의견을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십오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오 장 일 절에 믿음이 강한 우리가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단점을, 약점을 담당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그런 곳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나라는 강한 자들만 살아남는 곳이 아니라, 강한 자들만의 천국이 아니라, 오히려 강한 자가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함으로 함께 만들어가고 함께 살아가고 함께 누리는 우리들의 천국입니다. 저는 이것이 세상과 하나님 나라의 가장 본질적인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은 약한 자들이 고통을 당하고 강한 자들은 평안을 누리는 곳이지만 하나님 나라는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오히려 강한 자들이 약한 자들의 약점까지 담당하느라 강한 자들이 더 많은 희생과 수고를 감당함으로 강한 자들이 더 힘들게 살 수밖에 없는, 더 피곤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오히려 약한 자들이 평안하게 사는 그런 곳이 하나님 나라인 것 같습니다.
교회가 바로 그런 곳입니다. 교회는 강한 자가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할 때 교회다울 수 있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언제나 믿음이 강한 자들이 더 많은 희생과 봉사를 감당하게 됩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죠. 가정도 늘 엄마가 많은 희생을 감당합니다. 더 힘들게 살아가고요. 그렇게 살아갈 수 없는 밖에 없는 곳이 가정입니다. 엄마가 뭐 가족들을 위해서 많이 더 많이 희생하고 자녀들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더 많이 희생하고 봉사하고 더 많은 고통을 감당하며 살아갑니다. 이 세상은 소수의 강한 자들이 부와 명예와 안락함을 독점하지만 교회는, 가정은 소수의 믿음이 강한 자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온갖 굳은 일을 도맡아 하게 됩니다. 교회에서 아무리 일 인 일 사역의 원칙을 세워도 결국은 한 사람이 몇 가지 사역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사 절에 인내와 위로와 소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 하반절에 보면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말씀하십니다. 다른 사람의 연약함을 감당해 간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뭐 잠깐 동안 그렇게 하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 연약한 자들은 생각만큼 빨리 성장하지 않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키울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것들이 언제 커서 사람 구실할까 하는 생각을 수없이 하게 되고 지금쯤이면 이제 좀 짐을 벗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여전히 또 자녀들의 연약함을 보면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것이 또 부모의 마음입니다. 어쩌면 평생 동안 자녀의 연약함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것이 부모의 삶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이 약한 자들은 우리의 오랜 인내를 요구합니다. 그들의 믿음이 자라서 그들이 또 다른 연약한 자의 약점을 감당할 수 있을 때까지 인내하고 또 인내하며 참고 참으며 희생하고 희생하며 그들의 약점을 끝까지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좋은 결과가 보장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가 아무리 인내하고 희생하며 자녀를 키워도 끝내 엇나가는, 끝내 사람 구실 못하는 자녀가 있기 마련인 것처럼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인내하고 희생하며 연약한 자들의 약점을 감당하며 그들을 섬길지라도 끝까지 자라지 않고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선교사님들이 사역 가운데 고충을 이야기할 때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정말 뭐 복음을 전하고 또 그들의 가정의 어려움도 섬기고 자식같이 공들여 키웠는데, 그래서 다음에 좀 지도자로 세우려고 정말 애지중지하며 키웠던 사람이 마치 가룟 유다처럼 배신함으로 선교 사역에 큰 어려움을 주는, 공든탑을 다 무너뜨리는 그런 어려운 일들을 선교사님들이 많이 당하곤 합니다. 교회 사역 가운데도 마찬가지고 부모가 자녀를 키우는 일에도 그런 일들이 늘, 늘 일어납니다. 그런 상황을 당할 때 우리는 낙심하고 소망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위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사람들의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 절에 하나님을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마지막 십삼 절에는 소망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인내와 위로와 소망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누구나 교회 생활하다 보면 인내의 한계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키울 때도 더 이상 못 참겠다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내 자식이지만 내 자식 안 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마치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것 같은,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동안의 모든 시간들을 무의미하게 만드는 배신감을 느끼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 어, 인내와 위로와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것이죠. 인내와 위로와 소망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고 그 상황 속에 인내하게 하시고 위로를 주시고 다시 소망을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한번 인내하며 위로를 얻고 다시 한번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으로 충만하게 될 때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나아가서 마치 담장 너머로 뻗어가는 나뭇가지처럼 열방을 향해서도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열방을 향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열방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과 하나님 나라의 차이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 세상은 자기 나라, 우리나라만 잘 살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만 소망으로 가득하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우리나라를 넘어서 온 땅과 열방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고 연약한 온 땅과 열방을 섬기는 그런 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렇게 해서 온 땅과 열방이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갖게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십이 절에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라는 선지자 이사야의 예언의 말씀이 성취될 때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믿음이 강한 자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축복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로마 교회의 기둥이 되고 있는, 로마 교회를 지탱하고 있는 그 로마의 압제와 또 그 유대인과 이방인의 그 분열되어서 서로 반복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에 약한 자들의 그, 그 온갖 연약함을 감당하면서 지치고 낙심되어 있는 그 로마 교회의 지도자들, 그러한 자들을 향해서 위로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의 축복이 하나님께서 제가 여러분에게 주시는 위로와 축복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을 품고 또 주님을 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믿음이 약한 자들의 연약함을 감당해 가고 있고요. 또 우리의 가정에서 또 우리의 자녀들의 그 연약함을 참고 견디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소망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루하루 시간이 지날수록 낙심되기도 하고 소망을 잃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이 새벽에 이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고 인내와 위로와 소망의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인내와 위로와 소망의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넘치는 소망으로 충만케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이 우리 안에 넘칠 때 우리는 인내하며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해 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연약한 자들의 약점을 대신 감당하며 우리의 삶을 통해 연약한 자들을 섬기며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인내와 소망 가운데 살아갈 때 온 땅과 열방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 갈 줄 믿습니다. 우리를 통해, 교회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인내와 위로와 소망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넘치는 소망으로 충만케 하셔서 넉넉히 승리하는 삶 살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그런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가 기, 기도하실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소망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인내와 위로와 소망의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다시 한번 인내와 위로와 소망으로 충만케 하셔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을 넉넉히 감당하게 하여 주시도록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구하면서 기도하십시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에 충만하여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승리하는 삶 살 뿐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을 또 우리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섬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도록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